오늘은 사도 바울의 또 신앙을 다시 한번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과 아볼로는 하나님의 사역을 열심히 고린도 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참 어려움이 다가오게 되었어요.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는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또 사도 바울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깨닫게 된 중요한 사실 가운데 하나는 사도 바울의 인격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역자였는가라고 하는 것이 좋은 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로 하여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의 인격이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제주도에서 제가 좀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말마다 제가 이렇게 올라오고 주중에는 쉬고, 요번에도 제가 주말에 올라왔는데, 제가 요번에 올라오면서 이제 오늘 오랜만에 이제 설교를 하게 되는데, 오늘 할 설교 원고를 제가 비행기 안에서 이게 다시 보고 하이라이트도 하고 이렇게 요약도 하고 줄을 치고 글을 썼어요. 준비를 하고 이렇게 다 그리고 집에 왔는데 보니까 설교 원고를 비행기 안에 놓고 내렸어요. 연세 많은 분들 죄송하지만 요즘 제가 이렇게 건망증이, 그래서 막 지갑도 놓고 안경도 놓고 막 핸드폰도 놓고 그래요. 그런데 제가 거기에다가 썼던 그 몽블랑 펜과 제가 참 아끼는 펜인데 그것도 아깝지만 더 아까운 건 제가 쓴 글이 없어진 거였어요. 그래서 공항으로 항공사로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어떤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 그걸 좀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못 찾는다는 거예요. 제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제가 마일리지가 꽤 높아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면 와서 이렇게 항공사 직원이 아, 목사님 타셨냐고 이렇게 인사도 하고 하는데 정작 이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못 찾아준다는 거예요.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청소한 사람이 누군지 조금만 신경 쓰면 알 수 있을 거고 그 사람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을 텐데 못 찾아주겠다는 거예요. 저는 평소 그 항공사가 꽤 좋은 항공사로 알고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어느 항공사인지 말은 못하지만 제가 그 일을 당하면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될 일을 하지 못하는구나. 저에게는 서운한 마음과 더불어서 서비스가 문제가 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에는 알지 못하던 일을 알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제 사도 바울을 보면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는 그가 어려움 가운데 알았듯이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은 평시에 우리들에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로 하는 때가 있어요. 참 이상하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데 보통 때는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은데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될 때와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증명돼야 되는 때, 믿음을 증명하는 때가 우리들에게 온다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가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clears throat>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라고 하는 말은 당시 우상에게 제물을 드릴 때 사람을 드릴 일이 있을 때 미천한 자, 쓸데없는 자, 노예와 같은 자를 잡아서 드리는 것이 있었는데 마치 그런 취급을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 고린도 교인들은 지혜로운 것 같은데 우리는 미련해 보이고, 너희들은 강한 것 같은데 우리는 약해 보이고, 우리는 그렇게 미천하게 내가 열심히 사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어쩌면 참 억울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사도 바울의 인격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 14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마음이 훨씬 더 와닿는 것 같아요. 목회자에게 제일 힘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목양하고 있는 교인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때 참 힘들어요. 다른 인정이 아니라 오해를 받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리고 그 억울한 일을 풀어낼 수 없을 때 정말 목회자로서 힘든데, 사도 바울이 그런 억울한 일, 그가 변명할 수 없는 그 억울한 일 가운데서 그가 내가 너희를 권면하는 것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글을 쓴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 어쩌면 사도 바울의 가장 힘들었던 순간에 그의 인격이 빛나는 순간이 아니었을까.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저에게 떠올랐던 신앙의 위대한 인물 다윗. 여러분, 다윗은 위대한 왕이지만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에게 가장 큰 어려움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 왕에게 쫓겨 오랫동안 도망자의 생활을 해야 될 때였어요. 근데 다윗에게 자기를 쫓아오는 왕, 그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몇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그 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내가 죽일 수 없다는 거였어요. 때가 되어 다윗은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난 후에 다윗은 그의 인생의 가장 비참한 시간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그의 성 다윗성을 떠나 도망하는 겁니다. 아들에게 쫓겨 도망하는, 요즘 우리들 마음에 확 와닿죠, 롯데? 그 아버지의 마음. 아무튼 그건 죽음. 그런데 그 도망가는 그 과정에서 그의 신하였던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 왕을 저주합니다. 다윗 왕이 비록 쫓겨가고는 있지만 그에게는 군사들이 있었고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놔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마도 저에게 나를 저주하라고 시켰을지 모른다. 놔두라.
다윗은 그가 당하고 있는 억울함, 그의 가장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어려움을 겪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있게 하신 것은 아닌지 생각하며 그의 억울함을 받아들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을 바라보며 제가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들이 믿음의 교훈으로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신앙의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 가운데서 우리들이 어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해석을 하고 있느냐. 지금 여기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 수없이 다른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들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떤 믿음의 해석을 내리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이것이 우리의 인격이라는 말이에요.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과 신학교 동기였던 서형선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시를 쓰셨습니다. 그분은 그렇게 알려진 분도 아니고 정말 평범하게 사셨던 분이고, 이 시가 그렇게 시적 감각이 뛰어난 것은 아니지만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좀 들어보세요. 주님, 나는 당신에게 출세의 길을 위해 힘을 원했으나 당신은 제게 순종을 배우라고 나약함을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위대한 일을 하고 싶어 건강을 청했으나 당신은 보다 큰 선을 행하게 하시려고 병고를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 부귀를 청했으나 당신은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도록 가난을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만인이 우러러 존경하는 자가 되고 싶어 명예를 청했으나 당신은 나를 비참하게 만드시어 당신만을 필요로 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홀로 있기가 외로워 우정을 청했으나 당신은 세계의 형제들을 사랑하는 넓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주님, 나는 당신에게 내 삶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청했으나 당신은 다른 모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어야 하는 삶의 길을 주셨습니다. 비록 내가 당신께 청한 것을 하나도 받지 못하였으나 당신이 나에게 바라시던 그 모든 것을 주셨사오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부분이었어요. 내가 하나님께 청한 것 하나도 받지 못했으나 당신께서 원하시는 것을 나에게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사역을 하며 많은 고생을 합니다. 율법에서 규정된 40개의 채찍에서 한 대가만 39번의 채찍을 맞기도 하고, 한 대를 맞으면 죽을 수도 있는 태장을 세 번씩이나 로마인들에게 맞으며 어쩌면 그의 사역에 좌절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좌절은 나의 계획대로 내 일이 안 되고 내 뜻대로 내 일이 안 되는 것인데, 그는 그 속에서 그의 인격과 그의 신앙이 드러나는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은 억지로 한 일이 아니라 그에게 있었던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해석이었어요. 변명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믿음의 해석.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만물의 찌꺼기처럼 여겼지만 그들은 찌꺼기가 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우리를 찌꺼기라고 할 때 하나님 저희는 찌꺼기입니다 라고 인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대한 사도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할까요? 너무너무 난해한 말인데, 내가 너무너무 억울한 순간 나의 억울함을 받아들였더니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풀어주셨다는 거예요. 비천한 취급을 받는 것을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라고 인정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더라는 거예요. 아, 여기 신앙의 진리가 있구나. 제가 방송을 이렇게 많이 하는 목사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보는 것과는 다르게 제가 방송에 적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저기 방송국에서 저에게 이게 방송 요청을 많이 하면 제가 요즘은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참 이렇게 방송을 할 때 방송국에 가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듣습니다. 어떤 분이 나를 좀 제발 좀 이렇게 방송에 나오게 해달라고, 이게 나 같은 사람을 내버리지 않는 것은 방송국과 교계의 손해라고 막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선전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방송에 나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방송국의 고민은 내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은 자꾸 나오려고 하고 내보내고 싶은 사람은 안 나오려고 한다는 게 방송국의 고민입니다. 제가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내가 나를 이런 사람이라고 주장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다고 이야기하면 겸허하게 그것을 받아들이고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 텐데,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들이 인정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들이 믿음으로 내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준비하는 사람이 되면 좋을 텐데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미천함과 우리의 연약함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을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미약하게 미천하게 끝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바락바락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 저는 사도 바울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쓰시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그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가 자기를 힘들게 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격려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를 사역자로 쓰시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저희 교회에서 몇 년 전에 어려운 교회의 그 사모님들을 초청해서 마더와이즈라고 하는 과정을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제 아내가 우리 부목사님 사모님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섬기며 그 일을 했는데 어느 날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 작은 교회 사모님이 마더와이즈라고 하는 그 과정을 하다가 안 나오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해보니까 그냥 말을 안 해도 됐을 텐데 그 사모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몇 번을 나와서 참석하는 중에 제 아내가 미웠답니다. 미운 이유는 내 남편 목사님도 아버지를 잘 만나서 이렇게 큰 교회 목회를 할 수 있다면 나도 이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나는 아버지를 잘 만나지 못한 남편 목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작은 교회 사모이구나. 그게 너무너무 힘들고 밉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오게 되었답니다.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한 그릇으로 만들어 사용하기도 하시지만 우리들 그릇에 합당한 사역과 합당한 것을 맡겨주시는 분일 수 있다. 저는 아버지를 잘 만났습니다. 어쩌라고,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는 아버지를 잘 만난 사람도 그렇지 못한 아버지를 둔 사람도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게 뭐냐면 아버지를 목사로 둔 목사님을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 이건 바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저는 종종 목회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를 아버지로 둔 목사님을 부러워하지 말고 당신이 자녀에게 부러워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십시오. 우리들이 누군가를 원망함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우리들이 누군가를 축복함으로 우리의 지경을 넓히는 것은 너무너무 소중한 일인데, 우리들이 정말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만한 그릇이 되지 못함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일까. 요즘 제일 핫한 인물 중에 하나가 백주부 아닙니까? 백종원 씨? 저도 그 사람 보면서 너무 반했어요. 그리고 저도 음식을 만들어 먹어봤어요. 너무너무 괜찮은. 근데 그 사람을 넘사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넘을 수 없는. 아버지 잘 만나 돈 많죠? 15살 어린 소유진하고 결혼했죠? 게다가 성격 좋죠? 방송 잘하죠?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의 아버지 문제로 방송에 하차를 했는데 안티글들이 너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방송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우리 사회가 참 비극적으로 변해가는 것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축복을 우리들이 함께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원망이 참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마음, 우리들이 원망할 수 있는 상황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들이 믿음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지경이 넓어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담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너무너무 소중한 일인데 우리들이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핵심이 되는 구절을 저는 16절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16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말을 참 많이 하죠. 여러분, 제 모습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보세요. 굉장히 겸손한 것 같은데 우리들이 참 신앙에 자신이 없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내 삶의 신앙의 자신감을 잃어버렸어요. 제가 그제 금양로 때 우리 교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소개한 책이 있습니다. 캐리 슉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Be the Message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배우는 것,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Be the Message, 당신이 메시지가 되십시오라는 말입니다. 우리들이 자녀들을 향해서 자녀들에게 얘들아, 엄마 아빠처럼 살아라, 우리들이 신앙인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be the message, 우리들이 메시지가 됐을 때 자녀들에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이런 말 쉽게 하지 못합니다. 얘들아, 너희는 엄마 아빠처럼 살지 말아라. 불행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많은 오늘날 젊은이들이 부모를 교과서가 아니라 참고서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부모가 교과서가 아닙니다. 단지 참고할 뿐입니다. 신앙인들에게 성경책이 교과서가 되지 못하고 참고서가 된다는 겁니다. 대충 참고하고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스승이 되지만 전적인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안타까웠던 것, 고린도 교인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팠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거나 예수님을 모르거나 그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하기 때문에 마음이 안타까웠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님을 알고 성경도 배우고 예배도 드리지만 주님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하고 그들 스스로가 최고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닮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의 삶에 이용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은 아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구나.
오늘날 가장 무서운 안티크리스찬들, 교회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교회나 교인 때문에 상처를 받았던 사람들이 안티크리스찬이 됩니다. 요즘 한 국회의원이 발언을 잘못하는 바람에 교회로부터 많은 그 질책을 당하고 있어요. 아시죠? 새정치민주연합의 한 국회의원이 국정원 사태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국정원에서 발표를 했더니, 야, 저거 교회야 교회, 무조건 믿으래 라고 하는 그 발언 때문에. 신문 안 보세요? 국민일보 보면 다 나와요, 여러분들. 그 발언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교회에서 막 교회 연합회에서 뭐 사과하라 아니면 뭐 너희들 뭐 표를 찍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저는 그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 사람이 잘했다 이런 이야기를, 잘못한 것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문제, 안티크리스찬들에게 교회가 표적이 되기 시작한 것은 교회가 언제부터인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보다 교회에 대해서 욕을 하면 그 사람을 질책하는 것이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동성연애에 대해서 많이 반대를 하고 있는데 성경적으로 동성연애를 용인할 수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교회는 동성연애를 반대하는 집단, 동성연애를 반대하는 것이 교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교회에 대해서 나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잘못했다고 사과로 질책하는 것이 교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이단과 싸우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교회는 이단과 싸우는 집단이 되어버렸어요. 뭔가 교회가 잘못되어 가고 있고 예수님을 닮지 못하는 모습으로 변해버렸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교계나 교단의 큰 행사들을 잘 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유는 큰 행사를 할 때마다 교인들이 상처를 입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어떤 큰 행사를 하고 났을 때 교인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교회 안내를 하는데 제일 말 안 듣는 사람이 목사님들입니다. 제가 여행 가이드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단체 손님을 안내하다 보면 제일 말 안 듣는 그룹 1위가 목사, 다음 교수. 말 지독하게 안 듣는다는 겁니다. 목사님들이 말을 안 듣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모든 교인들이 목사님 위주로 살았기 때문에 목회자가 돼서 목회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나에게 불편한 것을 참기가 힘들어집니다. 내 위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 말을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내 모습을 바라보며 교인들에게 여러분 나를 닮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까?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반대고 이것도 반대고 반대하는 모습들을 보며 우리들이 이 교회의 성도로 살아가며 세상을 향해 여러분 교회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교회의 본래의 모습이 아닌데 우리의 모습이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향하여 우리는 교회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저희 교회 외벽에 큰 글씨를 써놔서 교회가 이 땅의 소망입니다. 정말 우리들의 소망이 교회를 바라보며 사람들이 소망을 느껴야 할 터인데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며 세상이 소망을 느낄 수 있는가? 교회가 좀 매력적이어야 돼야 할 텐데. 요즘은 성형수술이 뭐 대세죠. 안 한 사람이 좀 이상하죠. 대개 성형수술 하려고 하면 어떻게 고쳐달라고 합니까? 사진 가지고 가서 이렇게 고쳐주세요. 물론 그렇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고쳐달라고도 얘기를 하고 뭔가 모델이 있는 것 아닙니까? 나를 본받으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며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야, 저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저희들이 본받을 만한 모델이 없구나. 사도 바울에게 그 안타까운 마음이 너희들이 나를 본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을 때 그 마음이 단순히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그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내 모습을 배우라는 거예요. 만일 우리들이 완전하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한다면 누가 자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적어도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그리스도를 본받으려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본받으라는 말은 우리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향해 적어도 교회가 이 땅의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세상이 바라볼 때 우리들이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적어도 고린도 교인 그리고 자기의 관계는 내가 복음 안에서 너희를 낳은 내가 아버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길거리 지나가다 아무 애나 붙잡고 얘야 나를 본받아라, 네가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 안 하죠? 왜? 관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자식을 향해 내가 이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낳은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일만 스승은 많을 수 있어요. 일만 스승이 될 수 있는, 여기 스승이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튜터라고 하는 말이기도 하고 트레이너 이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시에 성경에는 몽학 선생이라고 하는 말이 적절할 것 같은데, 귀족들은 노예들 중에 말 잘 듣고 순종 잘하고 지혜롭고 착한 사람들을 뽑아서 자녀들을 가르칩니다. 성인이 될 때까지 가르치는 그게 몽학 선생입니다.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버지가 되지는 못합니다. 내가 복음 안에서 너희를 낳았다, 내가 너희의 아버지라고 이야기할 때 이 영어에 begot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어요. 내가 너희를 낳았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내가 단순히 너희를 교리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은즉 너희들이 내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 말씀은 저에게 굉장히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 제가 우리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와 같이 나처럼 나를 본받아 이 길을 같이 갑시다. 인격과 삶의 완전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몸부림치고 나도 닮아가려고 노력하니 여러분 이 길을 같이 갑시다. 제가 요번 주에 언뜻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 참 많은데 내년도에는 우리 장로님들에게 우리 많은 교인들 중에서 많이도 아니고 우리 장로님보다 어린 사람 딱 하나씩만 꼽으십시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그 사람을 영적인 아들로 낳으십시오. 영적인 자식으로 낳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여러분들이 영적인 자식을 하나 낳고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저는 우리 교회와 이 민족에게 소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제 우리 교회 통일 콘서트를 하면서 탈북해서 1호 통일 박사가 된 주승현 박사가 와서 강의를 합니다. 북한은 통일이 준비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준비가 되었냐면 이제 주체사상도 깨어져 가고 시장경제가 들어오고 북한은 통일을 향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정작 이 남한 땅이 통일이 준비가 안 되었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통일의 준비가 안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저는 교회가 소망인 것은 이 땅의 통일의 소망이 교회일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복음의 삶을 살 수 있을 때 우리가 소망이 될 수 있고, 이 세상을 향하여 적어도 여러분들이 우리를 닮아가십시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우리들에게 자랑스러움이 될 수 있을 때, 그것이 우리들에게 소원이 될 수 있을 때, 그것이 우리들에게 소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다시 한번 우리 크리스찬들, 우리 복음, 우리 교회의 아이덴티티를 생각합니다. 이단과 싸우는 것이 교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서 적대시하는 것도 교회의 아이덴티티가 아닙니다. 동성애 문제, 우리가 해결하는 방법, 동성애를 반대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복음으로 돌아와서 사람을 변화시켜야 될 문제입니다. 세계관을 바꿔야 될 문제입니다. 믿음으로 돌아가야 될 문제입니다. 우리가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 우리를 닮으십시오. 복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을 닮으십시오. 한 주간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바라보며 내가 내 믿음을 닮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부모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